아, 한 번만 떠라. 아, 드디어 아까 올라갔다. 이씨. 야, 드디어 아까 올라갔다. 야, 어떻게 1에서 2 가는데 이게 쫄리냐. 와, 이 개 같은 게임 진짜. 씨. 이건 뜨는 게 맞잖아. 두 개 터졌는데. 제발 한 번만. 야, 2인데? 그렇지! 아, 한 칸씩 올라간다. 이 개 같은 게임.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니, 이거 눌렀는데 존나 <laughs> 쫄리네. 아니, 이게 뭐라고 이렇게 쫄리냐. 병 개 같은 게임 진짜. 그렇지! 자, 3 갈 수 있다 이거. 3 갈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쫄지마. 제발 3 한번 가자. 아, 개 같은 게임. 제발. 3! 아, 씨. 잠시만요. 아니, 이거 모래시계 이 개 같은 게임 이거 죽어도 안 뜬다니까 이거. 그렇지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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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시만요. 야, 한 칸 남았다. 야, 뭐야 이거. 주는 거야 뭐야. 자, 터지냐? 터지면 갈까? 아, 제발 한 번만, 한 번 떠주면 안 되냐? 아, 제발요. 많이 가져갔잖아 이 개 같은 게임아. 마지막 한 번만 딱 떠라 진짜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, 이것 뜨면 돈 번 거다. 하, 제발 제발. 오! 그렇지! 갈게! 잘았어! 완벽한 타이밍, 뜰 수밖에 없는 타이밍, 완벽한 재물란. 아, 인내 향로 가져갑니다. 갈게! 돈 벌었어.